어, 이거 뭐야?
아, 나 이거 바위인 줄 알았네.
오빠 갈게. 이야!
자자자, 오늘은 정말 14번 아이 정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진짜로 만들어야 된다. 자, 여기서 이제 불사를 무조건 먹어야 되는데 큰일 났네. 저 목각? 목각 좋은 거 뜨면 수월해요, 게임이. 애매하네. 왼쪽으로 가서 파밍 좀 하면서, 아, 이번에 진짜 돼야 되는데. 1 데미지, 황소개구리 뽑고 이렇게 갈아주고 늑대. 제발 바퀴벌레. 제발 바퀴벌레. 아이고, 큰일 나는데. 아, 느낌이 안 좋아 이거 뭐. 일단 얻어야 되는 게 우로보로스도 있으면 좋고. 아니, 불사가 다람쥐한테 뜨네. 우로보로스의 그 불사 피 2개짜리에 성장하는 것도 있어야 돼, 생각해보니까. 또 까먹을 뻔했네. 바보짓 할 뻔했다 또. 성장까지 여기서 붙여주면 완벽합니다. 좋아. 아, 돈이 애매할 텐데. 봐봐, 너무 애매하잖아. 이거 일단 2개 사보자. 좋은 게 뜰 수도 있으니까요. 2개 사고 합성. 필요 없는 카드를 좀 줄이고. 개구리는 못 붙이네. 성장 카드. 아, 이거 갖춰야 될 게 너무 많네.
다람쥐. 좀 세게 이고 싶긴 한데 늑대? 그냥 빠르게 클리어하도록 하겠습니다. 보니까 괜히 시간 끌어서 좋을 게 없는 것 같아 이거는. 좋아요. 새 눈? 두 개짜리. 아, 두 개짜리 빠졌어. 요즘 염소가 귀여워 보여서. 오른쪽. 성장 카드. 성장, 성장 카드. 성장, 성장, 성장 카드. 어우. 합칠게. 요렇게 그냥 합치고 아무거나. 여기서 좋은 거 뜨면 할만해. 우로보로스 아니면 13번 아이 둘 중에 하나만 떠도 이득입니다. 자, 손에 가진 카드. 다람쥐, 방울뱀, 가죽, 가죽. 방어력이 3이니까 설치하고. 좋았어요. 뽑고. 애매한데 카드가. 빠르게 끝내고 싶은데. 가죽 소환해서 한번 맞고. 3데미지 그대로 받던가? 기억이 안 나네. 얘들 첫 장 있는 애들은 안 사라지는 걸로 아는데. 오케이. 이런 방울뱀 소환 가능하죠? 첫 장에 있는 애들은 안 사라지고 다음 장으로 넘겨야 되니까 이러면 잡아 뽑고 담비. 요거랑 요걸 소환해서 여기 있는 늑대.
완벽한 배치. 인 줄 알았나? 저게 길어 가로막네. 됐어요. 제발 여기서 좋은 거 뜨면 돼. 제발. 깐다? 자, 첫 번째. 오! 아, 좋아. 아니, 나쁘지 않아. 베스트, 베스트. 제일 필요한 이제 스파게티 들어간 면을 찾았어요. 어디로 가야 되지, 이거? 뼈를 쓰는 데에서 불사가 나오니까 뼈. 아이고, 이게 이렇게 나오냐. 아이템 먹어야지 그냥. 부채 가져갈까? 이거 빠르게 떠야 되는데? 불사 2개. 근데 어차피 불사 카드가 있으니까 늑대 이런 데 달아주면 되긴 하는데, 이건 또 생각을 해봐야겠구만. 늑대를 2개 먹어서 불사를 달아줄까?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 생각해보니. 뭐가 제일 좋은 방법일까나? 어이구. 아, 한 턴에 끝내고 싶었는데. 여기서 2짜리가 뜨면? 오케이, 끝. 제발. 여기서라도. 불사 한 장만 줘. 불사 필요해. 너 말고. 잠깐만, 늑대 카드가 거북이가 2개니까 거북이한테 불사 줘도 되겠다. 와, 될 것 같은데? 흑염소. 너가 나오네, 여기서.
실수했다. 이게 좀 근데 데미지가 센 카드가 없어가지고 좀 곤란하네요. 아, 어? 아플 텐데. 아이고, 아프다. 왜 이렇게 세게 때려? 아, 야, 잠깐만, 흑염소 쓸라 했는데? 아, 모르겠다. 너 템 다 써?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런 식으로. 어차피 불사니까 손에 돌아오니까 막는 식으로 사용해주고. 아, 쟤는 좀 짤짤이들 때리는 게 아니꼬구만. 나 근데 개미가 없는데 이거 공격할 수 있냐? 데미지가 0이네. 막아봤자 의미가 없는데? 이렇게 막아야 된다. 여기서 이렇게 오래 걸릴 게임이었나? 또 이렇게 뜨네? 야, 이거 진 거 같은데? 덱이 너무 약한데? 나 눈까지 썼는데. 이제 이게 떠주네. 이렇게 해서 추가 딜 맞게 한 다음에 이게 뜨면 말이 달라지지. 자, 여기서 카드 뽑고 다람쥐 2개, 민물 거북이. 됐다. 아니, 뭔가 시원시원하게 이겨야 재밌는데 게임이. 이게 약간 운이 좋을 거라고 이제 빛나는 누나를 한번 장착해 봅시다. 가자. 할 수 있어. 아, 여기 불사이 카드 있을 텐데. 저기로 가봐야겠다. 성장 카드도 없고. 아이고, 진짜 없는데. 염소, 람지. 아니, 느낌이 안 좋아. 거의 50% 왔는데, 이제 맵에 50% 왔는데 거의 소득이 없어요. 게임이.
적은 점점 더 강해지고 나는 약해지고. 이것이 너무 아픈데? 덱 쌌는데 아직 조금 걸릴 거여서 중간에 뚫릴 거고. 어차피 근데 불사여서 좀 할만한데? 계속 그냥 다람쥐 굴리면서 게임하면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굴리면 저기가 뚫리면 안 되는데. 이제 늑대 그렇지 뜰 때 됐잖아. 제일 거슬리는 오른쪽부터. 끝났다 이러면. 13번의 아이? 오케이, 항복 빠르게 받고. 불사다. 일단 이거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불사 카드 하나 얻었고요. 자, 이제 필요 없는 걸 갈아야 돼요. 솔직히 너가 너무 필요가 없었어. 어우, 의지가 강한 친구네. 너는 <laughs> 살려둘 수밖에 없겠는데? 아니 이게 왜 이렇게 강화가 잘 되는 거지? 아니 중요한 건 다 터지면서? 늑대 뜨면 돼. 늑대 뜨면 게임 끝난다. 늑대. 안 떴네. 좋아요. 아직 안 늦었어, 늑대야. 거북이가 뜨네. 뽑고 바람 한번 쑥 불어주고.
알파? 2데미지짜리가 없네. 괜찮은데 2데미지짜리 할 수 있겠는데? 여기 놔두고 여기 알파 설치? 오케이, 2데미지. 완벽한데? 빡세 게임이. 여기서 정말 거짓말같이 우로보로스가 떠준다면? 하는데 성장 카드. 게임의 끝이 보이기 시작해. 나 진짜 할 수 있을지도? 아, 일단 손에 든 이거 갈아야 돼. 아, 저것도 받아야 되는데. 제발 이걸로 바퀴벌레 주세요. 아, 또 성장 카드네? 아니, 갑자기 이게 뜬다고? 아, 아까 그 쥐를 먹을 거랬나? 쥐 먹었으면 됐을 것 같은데? 쟤도 그냥 불사 없이 그냥 가능했을 것 같은데? 나 확실한 것부터 햇병아리 달아줬습니다. 가까워졌어. 진보했다. 불사. 빠르게 끝내는 게 낫겠죠? 아예 데미지가 없어가지고 이 친구는. 아, 근데 이거 안 깠어도 됐네? 몰라, 뭐 두 마리 소환하면 되지. 이게 진짜 조합이 하나는 게 공수고 심지어 얘는 막는 거야. 우리 13번의 아이. 아, 얘들 성장시키면 안 되는데. 와우. 진짜 성장돼 있는 채로 나오네. 33. 뭐 가슴이 웅장해지는데? 아, 이거 더 보고 싶었는데. 나의 가죽은 최고급 상품. 요거 가져가서 우로보로스 뜨면 쉽게 줄일 수 있어. 조각상이 없네요.
일단 불사를 2짜리한테, 거북이한테 주자. 왼쪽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슬슬 끝에 다다르고 있는데 이거 빨리 끝내야 될 것 같은데. 아니, 빨리 얻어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쟤는 왜 이렇게 세냐? 이건 그냥 빠르게 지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자, 변신해야지. 이거는 항상 드는 생각인데 이 무스 나올 때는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여기서 얘가 아까 그거였잖아. 목각. 목각은 왜 없지? 목각이 필요한데 나는? 불사. 아, 또 저 친구네. 근데 어차피 다람쥐로 무한 쉴드 쳐서 뽑으면 되니까 상관없긴 한데, 이런 식으로 옆으로 넘어가고 못하네. 뽑고 엘크까지 소환하고 때리고 때리고 때리고. 가죽 드럽게 많죠? 가죽 깔고. 어차피 이거 아이가 성장하지 않나 이러면? 아니다. 제물로 삼을 애들이 없네. 방울뱀 쓰고 싶은데. 다람쥐 뽑고 아이를 강화시키지 못하네. 잘못된 배치인 것 같긴 한데 일단은 뭐 빠르게 빠르게 진행하도록 합시다. 어차피 이제 다람쥐가 뽑으면 게임 끝이에요. 이렇게 맞고 맞고 때리고. 이제 한 자리가 비는데 이러면 카드를 뽑고 거북이.
갈고, 다람쥐. 알파. 이거 뽑고, 방울뱀. 끝났죠? 하... 어떡하지? 아, 코요테. 아, 제발, 바퀴벌레. 너 뭐야, 너 필요 없어. 나 늑대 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강화시켜놓고. 하... 여기서 이기면 우로보로스를 주면 뭔가 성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늑대 친구가 뜨네. 나 진짜 궁금한 게 근데 이거 그냥 자르면 어떻게 되지? 도약 떴대나? 나 이거 자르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좋아. 가죽을 어떻게 하나만 넣어줍니까? 나 이거. 또 하나 더? 이거. 이런 끝이잖아. 뽑았어요. 착, 착. 제발. 아니, 여기서 떠야 돼, 우로보로스. 너만 뜨면 돼. 아. 항상 뭔가 부족하다니까? 어? 아니, 내가 생각해보니까 나 황금 가죽 하나 있지 않아? 근데 개수 될 것 같기도 하고. 어? 어? 되지?
하... 왜 안 떠줘? 아, 될 것 같아. 돼지 떴어. 아니, 아직 모른다. 돼지 이제 손에 복제되는데 그럼 계속 계속 돼지 들고. 정말 이제 14번의 아이를 볼 수 있는 건가? 레어 카드. 그렇지. 이거지. 반지. 일단 이거. 가자, 앞으로. 바퀴벌레 필요 없어. 불 켜주세요. 준비됐습니다. 하, 제발. 나 여기까지 왔어. 고달 팠다. 뽑아줘, 뽑아줘, 빨리, 빨리. 못 떴니? 다람쥐. 엥? 오케이, 계속, 계속 길 좀 막아줘. 아, 손에 뭐 든 거야, 너는. 자, 천천히 할게요. 자, 좋아요. 자, 어머, 쟤 저걸 때릴라 하네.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해, 천천히. 계란물. 아이고, 무서워. 저거는 좀 위험한데? 오, 이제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잠시만. 해볼까? 다람쥐. 13번의 아이. 다람쥐. 들쥐. 들쥐 소환하고, 손에 들쥐 하나 더 들어오고. 난 우리 들쥐 존중해요. 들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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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들쥐.
돼지. 돼지. 아, 돼지가 사기였네. 아니, 나 무슨 노력을 한 거냐? 이러면 갑자기 허무해지는데. 돼지. 돼지. 됐다. 여기서 시간아 멈춰라. 넘겼죠? 너 넘겼다. 어? 왜 이렇게 되는 거야? 내가 잘못 알고 있는 건가? 어? 때리긴 하네? 아, 이거 내가 못 본 사이에 뭐 바뀌어져 있어? 잠시만요. 죽이지 마요! 죽이지 마요!